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laughs> 퇴근길 영상입니다. 그다지 오랜만이 아닌가? 예, 여튼 오늘 와, 저로서는 매우 영광스러운 날이죠. 예, 6만, 뭐 6만이라고 하면 요즘에 뭐 대단하다고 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저보다 120배 웅장하신 6만 유튜버님을 영접한 <laughs> 날이었는데요. 알코올 중독에 관해서 촬영을 하고 싶으셨는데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고 그거를 영상으로 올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머나, 저로서는 매우 thank you잖아요. 저로서는 매우 thank you인데 <coughs> 직접 찾아와 주셔가지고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런데 마인드 자체가 예, 그냥 막 돈 벌기 위해서 막 어떻게 조회수라도 어떻게 빨아먹으려는 그런 유튜버들하고는 다른, 예, 기본적인 마인드 자체가 제가 정말로 좋아할 만한, 예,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뷰는 사실 제가 제 거로 떠들 때도 떨리는데 거기도 예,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너무 <laughs> 긴장을 해서 할 말을 다 했는지 뭔 얘기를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영상은 한 4월달 정도에 나온다고 하니까 예, 여튼 예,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서 아무래도 제가 만드는 거랑은 틀리다 보니까는 그게 아마 제가 생각해도 야, 내 영상 볼 바에는 저분이 찍은 걸 보는 게 훨씬 낫겠다 싶을 정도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질문 주신 내용 자체가 좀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이제 걱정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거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볼만한 게 그쪽에서 <laughs> 제가 해놓고서 나는 왜 그걸 못 만들까? 그런 생각. 아, 그거랑은 좀 다르긴 하다. 왜냐면은 이제 저는 어쨌거나 제 영상에서도 다 했던 얘기들을 한 건데 아무래도 거기서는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포인트, 아무래도 그분이 궁금해하시는 비알코올 중독, 술을 그리고 안 좋아하신대요. 술도 안 좋아하시는 분이 어떻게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셨을까 모르겠지만 뭐 여튼 그렇다고 하니까 예. 예, 그래서 예, 영상을 남기고 뭐라고 해야 할까, 아직 그 만남에 대한 <laughs> 그분과의 만남에 대한 그거에 대한 사그러들질 않는데 그리고 유튜브 자체를 이거 알고리즘에 띄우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하고 그리고 영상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고 그런 노하우들도 다 배웠거든요.
아, 기억이 나질 않네. 적어둘 걸 그랬나? 아니, 녹음을 했어야 하나? 예, 여튼, 오, 정말 꿀팁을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는, 오, 너무 귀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분께, 예, 우리 인생 탐구 생활의, 예, 유튜버이신 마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게 제 건 안 터져도 상관없으니까 그게 빵 터져서 저를 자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예, 매우 신난 상태입니다. 어우. 근데 역시 제가 제 거에다가 막 아무렇게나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랑 그렇게 하는 거랑 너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뒤돌아서서 이렇게 이제 회사 갔다가 이제 일 보고 다 들어가는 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씨, 내가 말 실수한 건 없나? 막 그런 생각을 돌아보게 되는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결과는 뭐 나중에 하는 거니까. 여튼 오늘 가장, 예, 하이라이트는 그거였고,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예, 저랑 소통하시던 구독자분이 계신데 그분이 진전선망을 겪으셔가지고는, 그러니까는 작년에는 좀 잘 지내시다가, 예, 작년 말 돼서 연말연시에 이제 흥청망청 하신 게지. 그래가지고는 작년에 잘 버티다가 오히려 잘 버티다가 마시니까는 더 왕창 마시고 더 이제 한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심적 고통도 커지고, 심적 고통이 커지니까 또 술 마시고 싶고 불안하고, 그러니까 더 술을 마시고, 근데 그렇게 되니까 또 이제 일들도 꼬이고 하던 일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는, 예, 결국엔 이제 그렇게 하시다가 이제 진전선망까지 겪게 되셨는데 걱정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미 제가 경고 드린 바, 이미 선을 어느 정도 넘었잖아요. 그때서부터는 진짜 그냥 내가 상황이 좋아진다고 다시 이게 뭐 좋아지고 그런 거 없어요. 여기는요, 한번 길 들어서면요, 빠꾸가 없는 동네예요. 정지만 가능하지 빠꾸는 안 돼. 예, 정지 안 하면 계속 앞으로 갈 뿐이야. 앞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좀비가 돼. 그래서 좀, 참 걱정이 많이 되는데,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블랙아웃이 종종 오던 사람이다 싶으면은 술을 끊는 걸로 무조건 방향을 잡고 그걸 연습을 하셔야 해요. 결국에는 못하게 되면은, 제가 그 이야기를 다 하자 그러면은 또 그분 입장이 또 난처해질 수 있으니까 제가 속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고, 결론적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잔만이 되면은 제 영상을 볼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한 잔만 안 돼. 그런데 한 잔만이 안 되는 사람은 영원히, 예, 한 잔만이 안 되는 사람은 영원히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여러분 아시겠죠? 예. 그래서 그분 또 이따가 또 정리하고 나면 연락드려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보다 더 마탱이 가서 28박 29일을 통으로 날려먹고도 다시 지옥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저도 있잖아요. 쉽진 않았죠. 병원을 몇 달, <laughs> 강제 입원을 몇 달을 한 거야 도대체. 그렇게 하고서, 응? 하고서 이렇게 그래도 사람처럼 살겠다고 이렇게 바둥바둥 하는 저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언제나 최악이라고 생각할 때가 최고로 희망이 존재하는 때예요. 이 세상의 최악은 죽었을 때밖에 없어요. 최악이라고 생각할 때가 가장 희망적인 때야, 무조건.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지금 막 답답한 일 있고 막 뭔가 꼬이고 그런다고 해서 절대 좌절하고 아이씨 할 거 없다, 결국엔 술이나 마시자, 뭐 술이나 마시자 하고 마시겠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다 보니까 손이 가니까는 보니까 술병이 내 손에 있네, 이렇게 됐겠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 다들 꿋꿋하게 버티고 존버밖에 없습니다. 진짜 술 알코올 중독자는 끊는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 존버예요, 존버. 그냥 닥치고 참는 겁니다. 예, 여러분 아시겠죠? 예, 오늘의 내용은 여기서 바람 불어 너무 시원해져서 좋다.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들은 저쪽이 좀 더 많아요. 돈 버는 거.
아, 근데.